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북한 개방방송의 오프너 선교사입니다. 북한 백성이 더 이상 굶어 죽지 않는 방법은 중국처럼 개방을 해야 합니다. 북한이 개방되면 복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졸의 조절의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계획하고 추진하는 일이 성공하면 도파민과 세로토닌을 방출하며 코티졸을 낮추게 됩니다. 반대로 계획하고 추진하는 일이 실패하면 스트레스가 생깁니다. 스트레스가 생기면 코티졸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코티졸은 집중력을 높이고 면역계를 활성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코티졸이 과도하면 고혈압, 심장병, 소화성 궤양, 기능성 위장장애, 과민성 대장증후군, 긴장성 두통, 만성요통, 당뇨병, 관절염, 호흡기 질환 등 몸의 모든 질병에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코티졸이 과도히 분비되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증상으로 불안이나 두려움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울증과 무력감으로도 나타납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하지 못하게 합니다. 코티졸 분비는 규칙적인 운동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매일 30분간 산책하는 것으로도 낮출 수 있습니다. 1층의 랩센트리 형제 중에서는 아침 새벽마다 산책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코티졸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식욕이 왕성하여 비만에 걸리기도 합니다. 코티졸과 도파민은 마치 시소와 같습니다. 도파민이 올라가면 코티졸이 내려가고 코티졸이 올라가면 도파민이 내려갑니다. 술을 먹으면 도파민이 올라가서 평소에 하지 않았던 행동을 하고 말도 하게 됩니다. 이것을 갖다 술에 주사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때 코티졸이 내려가기 때문입니다. 알코올 중독되는 것은 도파민이 올라가서 기분 좋은 쾌감을 느끼려고 술을 계속 먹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술을 먹어서 진정시키려고 합니다. 이때 도파민이 올라가면 코티졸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성도로부터 상담 편지를 받았습니다. 편지 내용은 이러합니다. 남편이 항암 치료를 마쳤습니다. 남편의 병이 재발할까봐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저 자신도 직장 생활이 매우 어렵습니다. 항상 기뻐하라고 하는데 말씀대로 잘 안됩니다. 목사님, 비결이 있을까요? 목사님의 답변은 간단합니다. 말씀을 읽으십시오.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말씀을 암송하십시오. 그 밖에 없다고 답변을 하십니다. 정답이지만 이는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은 잘 이해되지도 않고 성경을 읽으면 잠이 먼저 오는 사람에게는 이것은 오히려 스트레스를 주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목사님의 답변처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읊조림의 묵상입니다. 읊조림은 성경 구절 말씀을 반복해서 낮은 소리로 읽어내는 것입니다. 읊조림이라는 말을 사전에 찾아보면 말의 뜻을 생각하며 감정이나 억양을 넣어 낮은 목소리로 읽거나 외운다고 나옵니다. 교회에서는 암송을 매우 중요히 여깁니다. 그러나 코티졸이 과다 분비되고 도파민의 불균형이 된 사람은 집중력이 약해서 암송하기도 힘듭니다. 읊조림의 묵상은 천천히 생각하면서 감정과 억양을 넣어서 반복해서 천천히 읽기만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읊조리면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을 믿게 됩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이 채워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마음의 평안을 찾습니다. 또 내 뜻대로 되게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게 하옵소서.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아버지 뜻대로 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에 불편하고 화가 나고 불안한 것은 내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 일입니다. 인간 각자 뜻대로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면 세상은 큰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모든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복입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겨라. 그리하면 그가 네가 경영하는 것을 이루시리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겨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겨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겨라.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이 일을 하십니다. 이렇게 읊조리게 되면 이것이 기도입니다. 이때부터 감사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기쁨이 옵니다. 이것이 바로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으로 기뻐하는 것입니다. 설교 때 들은 말씀이나 성경을 보다가 중요하다고 줄을 친 곳이 있으면 메모지에 적어서 들고 다니면서 읊조림 묵상을 하십시오. 알코올 중독, 도박 중독, 게임 중독, 인터넷 중독에서도 성경 말씀으로 중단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읊조림으로 물리칠 수 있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에게 함께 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북한이 개방될 때까지 계속 유튜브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볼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